아이돌들이 연애를 하잖아요. 그럼 보통 그 연애 어떻게 해요? 아, 그 그건 뭐예요?
아, 아, 아.
아이돌끼리 한다고.
어떤 얘기냐면,
너도 약간 사건 사고에 휘말린 적 있어? 이거야? 성현우 퓨드 조작 피해. 여러분, 오늘은 제 동기 중에 아이돌 하는 대학교 동기가 있어가지고 아이돌은 하루 세끼 뭘 먹을까? 아이돌 세끼. 어, 현우야, 오랜만이다. 아이돌.
아, 이런 식이야?
<laughs> 우리 우리 바로 찍어 이렇게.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아이돌. 네, 오늘 아이돌 세끼 궁금해서 왔거든요.
혜성이, 혜성이네. 아, 진짜요? 아, 지금 머리가 안 돼가지고.
아, 아직 안 하신 거예요?
네.
너무 잘생겼다, 오랜만에 봐도.
일단 인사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혜성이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우라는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성현우라고 합니다.
아, 오늘 어디 어디 가?
오늘 나 라이브 클립 찍으러. 그럼 혜성 옷을 갈아입고 나와야 되거든?
응.
좀 기다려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Before after 보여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 역시 아이돌은 다르네. 보통 이런 아이돌 메이크업 받으면 얼마 들어? 좀 많이 비싸지 않나?
이거?
어.
그건 영업 비밀이야.
<laughs> 아, 말해주면 안 돼?
그걸 얘기해주면 안 되지.
아, 이게 아침이야?
어, 진짜로.
역시 연예인의 삶이란 편해.
너 근데 너무 놀러 온 사람 같아.
<laughs> 어디?
너의 팔에 껴있는 저 우산이 너무 킹받거든, 진짜로.
아니 현우야, 근데 네가 멋있는 거지. 네 나이 때 애들은 다 이래. 다 이렇게 입고 다녀. 아저씨처럼. 근데 진짜 미안한데 혹시 화장실 어, 어디야? 아, 내가 지금 응가가 살짝 마렵네. 아, 좀 갔다 올게. 기다려봐. 메이크업 받고 있어봐.
어, 받고 있을게.
어?
어, 갔다 왔어.
미안해.
내가 먼저 끝났다, 야.
똥 좀 싼다고. 미안.
그러니까요, 시원하게도.
이제 일정 하러 가는 거야?
그치, 이제, 이제 촬영하러 가는 거야.
근데 아이돌이나 가수 이런 거 하면 연애를 잘 못하잖아.
음.
어때? 힘들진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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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틴터! 아이고! 어! 어!
아니, 이게 뭐야, 혜성이.
아, 저기 예전에 핫소스에서 한번 뵀었거든.
아, 진짜로?
어. 혹시 진짜 궁- 물어봐도 되나? 이게 실례일 수도 있는데 음원 정산으로 최대로 많이 번 게 막 얼마야?
아, 뭔데, 뭔데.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그런 거 하네.
아, 말하면 안 되지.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선 좀 넘지 마, 혜성아.
이런 아, 미안해 미안해.
너 대학교 때도 선배들한테 그렇게 하더니 너 아직도 그거를 못 고쳤구나.
내가 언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혜성아, 진짜로.
<laughs> 점심은 보통 언제 먹어?
시간이 조금 남으면 연예인 김밥이라고 하지.
몰라, 뭔데?
연예인 김밥이라고 보통 차에서 이동할 때 식사를 하시잖아. 시간이 없으니까 보통 김밥 같은 걸 엄청 많이 드시거든. 시간이 너무 절약되니까 메이크업하고 밥 먹으러 갈 수가 없잖아.
응, 그치. 진짜 연예인들이 많이 먹어?
아침 일찍 가잖아. 그러면 카니발이 거의 한 여덟 대가 서 있어.
아, 진짜?
어,
아, 이거 뭐, 모퉁이 여기야?
어, 여기가 이제 어, 연예인 김밥.
연예인 김밥? 오케이. 아, 근데 연예인 사인이 많네. 사장님 실제로 연예인들 많이 와요?
주로 연예인, 손님이 연예인.
아.
아, 이제 이제 먹으면서 가는 거야?
어, 나는 이제 바로 또 준비하고 목 풀고 해야 되니까.
응. 음. 와, 연예인김밥. 아이브나 르세라핌이나 다 먹는다는 그 소세지 김밥.
그건 나도 모르겠는데 무튼간에 이제 많은 분들이 드신다.
<laughs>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소세지가 들어가 있어.
음.
음.
근데 흑미밥이네?
그러니까 근데 진짜 맛있어. 너, 너 왜 침을 이렇게 꼭 깎아?
맛있을 것 같아. <laughs> 맛있어 보여가지고. 근데 이번에 찍으면 어디에 올라가는 거야? 방송국?
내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야.
아, 유튜브 이름 뭐야? 홍보 한번, 홍보 시간.
좀 좀 먹고 하면 안 될까?
아, 미안해 미안해.
야, 타투 뭐야? 이야!
<laughs> 멋있지?
야!
좀 변... 아, 변했어 좀.
야! 야, 혜동아. 진짜 한 입만 먹어볼 생각 없어?
아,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아.
또 의지가 좀 있네?
왜냐면 천만 원 내기 싫으니까. <laughs> 너 연예인이랑 사귀어봤어? <laughs> 미안하다.
어.
어, 조심해.
빨간 옷이 안 흘렸지?
네, 안 흘렸어요. 이렇게 살아.
아, 진짜 이렇게 연예인도 똥 싸고 오줌 싸고 다 하잖아.
연예인도 사람이야. 그치?
똥 최대로 몇 번 싸봤어? <laughs> 하루에. 아, 왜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현실적인 걸 좋아해.
아니야, 아니. 차라리 손으로 라면 먹기를 시켜.
<laughs> 야동 본 적 있... <laughs> 미안. 아, 이제 저기 촬영하러 가시는 거예요?
네.
아, 네. 바지 왜 이렇게 올리고 계신 거예요?
아니, 이거 밑에 단에 이 빗물이 묻으면 안 돼요.
<laughs> 아, 반납해야 되니까?
반납해야 되니까.
음.
어, 안녕하세요. 여기서 이렇게 진짜 라이브. 난 진짜 라이브 아니면 안 해.
어.
You know what I'm saying?
음방에서 생방, 아니, 음방에서 일 위 하면 라이브 하잖아. 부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 사람?
멋지다 생각해.
아, 그래?
너 왜 나 나락가게 만들려고 그래?
아니, 아니, 그냥 궁금해서 물어. 반지 이거 뭐야? 반지 왜 이렇게 많아? 너 반지 제왕이야?
저 중에 이제 오늘 착장에 맞는 거를 이제 골라서 해주시는 거지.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액세서리 하나까지 다 신경 쓰는구나.
그치.
오늘 몇 곡 부르는 거야?
오늘 한 곡.
아, 한 곡만?
아, 그래서 여기도 인사해줘, 우리 유튜브.
혹시 채널 이름이 뭐지?
채널 이름은 우로 돼 있는데 옆에 이제 가로치고 성현우라고 또 해서 성현우라고 치면 나오게 하려고.
아, 그게 뭐야? 아, 너도 약간 사건 사고에 휘말린 적 있어?
가슴 아픈 일들이 많았지.
뭐? 뭔데 얘기해줘. 얘기해줘, 뭔데? 뭐?
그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와. 내 입으로 얘기하기 좀 그렇고.
아, 그래? 이거야? 성현우 퓨드 조작 피해 다 지난 일 멋지게 살고 있어. 음.
그치, 그런 일들이 있었고.
그러니까 넌 피해자잖아.
그치 그치. 뭐 어쨌든 많은 일들이 있었지.
많은 일들이 있었구나.
그러면서 좀 내가 엄청 많이 성장했지.
성장, 성장했구나. 그래, 키가 좀 많이 컸네. 아, 진짜 미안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갔다 와, 혜성아.
어.
내가 찍어줄게. 갔다 와, 혜성아.
아, 갔다 올게.
다녀와.
아, 좀 쉬고 있어.
어. 제가 혜성이 화장실 갔다가 나올 때 놀래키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거의 십 분째 안 나와가지고요. 화장실에서 죽은 게 아닌가.
어, 깜짝이야. 라이브 하세요?
예, 이제 라이브 합니다.
나 안에 들어갔어야 되나? 아.
여기 오른쪽, 대신 오른쪽에 있어. 어때, 좋아, 혜성? 아늑해?
어, 좋은데? 오, 멋있다.
네, 이 곡은 제가 진짜 정말 힘들 때 만들었던 노래입니다. 얼마 전 다급히 울리던 벨 마른 것 같아 언제나 든든하면 집에 돌아와 눈 감아.
노래 나오는 줄 알았는데 노래가 안 나오네.
어, 안 나와. 진짜 라이브여서 그래.
어, 근데 잘한다.
아니 근데 저 엠알 들어가니까 좋은데요?
말 차니까 좋대.
알아버렸대 아들이 실패 아들 사라질까 우려는 말. 잘 잤어요?
뭘 자요 제가 계속 촬영하고 있었는데.
제거 제거 유튜브에 자는 거 올라갈 건데.
아 좀 피곤해서 잤습니다. 예.
<laughs> 너무 킹 받 이러고 있거든요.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이러고 제가 이러고 찍고 있었어요.
<laughs> 진짜 너무 킹 받는데. 어떻게 뭐 혜성 씨 같이 사진 한 장 찍으셔야죠.
아, 네 알겠습니다.
혜성 씨도 약간 목걸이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아 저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힙합 스타일로다가 힙합 스타일로.
목을 주기 싫으신 것 같아요.
아, 어,
테노스처럼 음 이런 식으로 반지 하나씩 이게.
아 완전 힙하게 엠지 스타일이 뭔데요?
예. 아 인스타 업, 업데이트 하시게요?
아 해야죠.
빌린 옷을 반납하기 전 뽕을 뽑는 현우씨다.
야 혜성아, 아, 현타오게 왜 그래?
아 왜 왜? 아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우리 스타일리스트 분들 여기 두 분 계시잖아요. 아까 제가 질문을 했어요. 혜성 씨의 이 모자가 요즘 트렌디한 모자라는데 맞는지에 대해서 우리 스타일리스트 분들의 한번 답변은?
맞아. 뉴진스 몰라? 뉴진스 다 막 이런 거 쓰고 다녀. 왜 대답을 안 하세요? 뉴진스 모르세요? 뉴진스 안 보셨어요?
여기 어디죠?
여기요?
아니 여기 그죠?
여기 강남 아니에요?
아, 어? 잠깐만, 뉴진스 하이보이 몰라요?
아
와.
모자보다 이쪽에 귀걸이가.
귀걸이 왜 귀걸이 예쁜데요? 왜, 왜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어, 진짜 귀걸이.
왜, 왜 그거 왜 예쁘잖아.
어, 귀걸이.
왜 멋있잖아. 아니야?
어, 귀걸이 너무 킹받는다 진짜.
아 이제 가나요?
네, 이제 갈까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현씨 밥 드시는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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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성남골이라는 곳인데 여기도 연예인 맛집.
예.
진짜 여기 제 생각에는 안 와본 스태프들과 안 와본 연예인이 없다.
아, 없다.
진짜 여기는. 네, 왜냐면 여기 근처가 전부 다 샵이에요.
다 오고.
약간 연예인.
아, 그럼 이병헌 이런 사람들 다 웃겠네.
봐봐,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백반을 하나 시키면 여기다가 이제 뭐 이런 걸 하나 추가를 하는 거야.
아,
저는 백반에 제육볶음. 너는?
저는 괜찮아요, 저는.
야, 근데 진짜 배고파서 어떡하냐, 혜성아.
아, 아니야, 안 고파. 와, 이게 그 연예인들이 먹는다는 그거예요?
네.
많이 드세요.
드시고 싶으신 거.
음, 오늘 너가 진짜 이 맛을 봐야 되는데.
다음에 다이어트 끝나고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울살이 한 지가 십일 년째거든요.
오래됐네.
혼자, 혼자 산 지가.
응.
그래서 집밥을 먹고 싶을 때, 네, 여기.
오는 곳이구나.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음.
근데 그 또 이제 인기가요에서 남돌 여돌이 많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 사이에서 이제 연애 이런 어떤 그런 게 좀 많이 발생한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어, 근데 저는 좀 약간, 아, 제가 그런 적은 없어요.
아, 있었어요? 아, 아 서로 눈빛 교환하고 그런 거?
근데 약간 좀 그 보여요. 네.
근데 아이돌들이 연애를 하잖아요. 그럼 보통 그 연애 어떻게 해? 데이트 장소나 뭐
나는 모르는데 그냥 듣기로 사람이 없는 뭐 한적한 데를 좀
설악산 이런 데 정상 가가지고 데이트하고.
뭐 산보다는 근데 뭐 아니 근데 한강을 근데 한강이 의외로 사람이 너무 많고 얼굴이 잘 안 보이잖아 밤이 되면.
근데 한강에 사람 많지 않아? 아, 한강, 한강에서 데이트 많이 하는구나.
그치, 난 모르는데.
아, 그 그건 뭐예요? AirDrop으로 flirting 아이돌끼리 한다고.
아, 아, 아. 그냥 어그로꾼 황혜성 씨.
아니, 카메라 꺼지니까 또 그런 얘기를 막 해주시더라고요.
어떤 얘기냐면 그때 제가 들었던 거는 누가 자꾸 AirDrop을 보낸다. 그 AirDrop에 이제 뭐 메시지를 담는다거나 자기 별명이나 이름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타이밍을 좀 노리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연예인한테 AirDrop으로 자기 전화번호나 뭐 이런 거 보내는 거네요. 아, 음, 알겠습니다.
저도 들은 얘기.
자, 오늘 이렇게 아이돌 잡세끼 한번 해봤는데 소감 어떠신지?
네. 아, 아이돌 잡세끼. 제가 생각하던 것보다 재밌는데?
아, 재밌어요?
네. 탑 유튜버 혜성 씨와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뭐 저는 이제 좀 음악을 만들고 랩을 하고 이런 사람이다 보니까 영상이 뭐 재미는 없는데요. 일단 좀 오늘 혜성이 덕분에 좀 자신감을 좀 얻어가지고, 아 진짜 네, 그래서 이제 아, 나다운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겠다.
네. <laughs> 아, 저 덕분에. 아,
저도 이제 좀 유튜브를 좀 많이 업로드를 해볼 생각입니다.
너무 좋았어요. 저도 진짜 재밌었고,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많이 가는 식당에 와보니까 되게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다 똑같은 사람이라는 걸 또 느껴지네요.
오늘 진짜 맞아 맞아.
또 현우 씨의 베렌나루를 보고, 아, 연예인인 현우 씨도 베렌나루구나. 농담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